네, 안녕하십니까. 청양바위솔 정원농원입니다. 청양바위솔 정원농원 오픈 기념 빅 이벤트 추첨 시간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자, 이제 95분 중에 중복된 거고 몇 가지 빼고 나머지 여기다 다 넣습니다. 92명 명단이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넣었습니다. 넣고 섞었습니다. 섞어서 그러면 자, 예, 보시다시피 이거부터 보여드려야죠. 자, 1번부터 21번까지는 네미하고 아칼로 각 한 분입니다. 한 분씩 드리고요. 22번째 당첨 추첨되시는 분께는 이렇게 레드 ODT 한 점을 선물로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면 추첨을 하겠습니다. 자, 한 개 나왔습니다. 아, 박순남 씨 나왔습니다. 오픈 축하드립니다. 바위솔에 빠져 초보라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구매해서 키움 도전합니다. 박순남 씨 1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또 두 번째 추첨하겠습니다. 아, 두 개가 나왔네요. 다시 보겠습니다. 네. 인주자야농원 당첨되었습니다. 농원 오픈하셨군요. 이제부터 바위솔 세상이니 부디 활기찬 바위솔 정원 농원이 되십시오. 화이팅! 좋습니다. 두 번째까지 당첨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추첨하겠습니다. 한 개를 더. 자, 나왔습니다. 손강산님 당첨되었습니다. 손강산님, 청양바위솔 정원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은 이벤트 너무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나왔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또 추첨하겠습니다. 아, 한 개 봤네. 네. 자, 서미옥님, 서미옥님 축하드립니다. 눈 호강했네요. 서미옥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또, 네 번 했으니까 다섯 번째입니다. 가재울바위솔정원님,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봄기운이 물씬 풍기는 가운데 오픈 준비가 차질 없이 진행되어 가는 모습을 보니 저도 보기 좋네요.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좋은 인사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뽑겠습니다. 권짱님, 아유 권짱님 축하드립니다. 권짱님, 청양바위솔 드디어 오프닝 하셨군요. 축하합니다. 이벤트를 달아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뽑겠습니다. 다시 힘들어서. 네? 자, 성공한덕후님 드디어 오픈하셨네요. 축축축 축하드립니다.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성공한 덕후님. 자, 일곱 번째 뽑았습니다. 그럼 그 다음 또 뽑겠습니다. 아, 나왔네요. 어우, 딱 덮여져 있는데요. 장미화님 축하드립니다. 청양바위솔 판매 시작하네요. 대박나시길 항상 응원할 거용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뽑겠습니다. 붙여서, 아이고, 두 개 돌아갔네. 아유. 자, 한 개만 뽑겠습니다. 나왔습니다. 꼰대TV님, 오픈 축하드립니다. 대박나시길 응원하며 이벤트에 참여해 봅니다. 꼰대TV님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아홉 번째. 그 다음에 10번째 추첨하겠습니다. 아, 나왔네요. 김기환님, 오, 오픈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기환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뽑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고정을 시켜놓고, 자, 또 11번째 뽑겠습니다.
또 두 개 나왔네. 아, 두 개 나오면 무효입니다. 하나씩만 뽑겠습니다. 또 두 개네. 자, 이종근님, 청양바위솔정원농원 오픈 축하드립니다. 번창하세요. 네, 이종근님 11번째 당첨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뽑겠습니다. 12번째. 자, 꽃담바다님, 안녕하세요. 오픈 이벤트 축하드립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꽃담바다님 축하드립니다. 12번째 뽑겠습니다. 둘, 넷, 여섯 개. 12번. 이제 8분 남았습니다. 8분을 한번, 8분이 아니라 10분 남은 거네. 10분. 22분이니까. 자, 김순예님 축하드리고 많이 발전하실 기원드려요. 이분 저 용설TV에서 뵀던 분 같은데요? 여기에 갔다가 용설TV에 들렀다가 거기서 만나셨던 분 같아요. 김순예님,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자, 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한 개만 나와라. 아, 한 개 나왔습니다. 매란이님, 아우, 매란이님 축하드립니다. 오픈 축하드립니다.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매란이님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둘, 넷, 여섯, 14분, 8분 남았습니다. 또 한번 다시 흔들어서, 자, 하나 잡혔죠? 박명수님, 늘 대박을 응원드립니다. 승승장구하세요. 박명수님 축하드립니다. 자, 박명수님. 자, 또 다시 흔들어서. 그렇죠. 아, 평화랜드야생화님. 아이고, 평화랜드야생화님, 우리 또 농원 하시는 또 사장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신상 바위솔이니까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평화랜드님 축하드립니다. 오픈 축하드립니다. 사업 번창하세요 하고 좋은 말씀 써주셨습니다. 그리고 참 아까 박명수님, 아, 읽었던가요? 늘 대박을 응원드립니다. 승승장구하세요. 둘, 넷, 여섯, 여덟, 16분, 16분 추첨했습니다. 자, 16분이면은, 6분 남았습니다. 6분. 자, 모아님, 청양바위솔정원농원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구독자 수도 쑥쑥 늘고 사업도 번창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모아님 감사합니다.
자, 그럼 또 다음 분 찍겠습니다. 나왔죠? 강영순님. 아, 이분도 저기랑 같이 오셨던 분인데 오늘 용설댁에서 상면하셨어요. 반가웠어요. 이쁜 바위솔 구경 잘하고 있어요. 앞으로 번창하실 바랍니다. 이분하고 김순재님하고 같이 오셨던 일행분 같은데 두 분 다 당첨되셨네요. 아이고, 아주 더블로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8분. 4분 남았네요, 이제. 자, 이거 했겠습니다. 아, 나왔네요. 서정희님, 사장님 오픈 축하드려요. 앞으로 좋은 영상 부탁드리고 승승장구하세요. 서정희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자, 서정희님, 자, 그 다음 또 뽑겠습니다. 두 개가 하나 뭐요? 여기 있다. 김미선님, 통큰 사장님 축하합니다. 앞으로 계속 건강하시고 대박되세요. 아유, 저 통 안 큽니다. 새가슴입니다. 네, 우리 새가슴 제 사장님 김미선님 고맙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까지 20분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지금 당첨 안 되신 분은 지금 요 네미하고 와칼로 기회가 한 분 계시고, 또 한 분은 오디띠 장원 레드 오디띠의 기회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 남은 레미어와 칼로어, 자, 한번 뽑겠습니다. 아, 여기 나왔습니다. 산유수 바위솔 정원님, 청양 바위솔 오픈 기념을 축하합니다. 그간 많은 노력과 정성으로 벌써 오픈을 축하하고 대성을 이루고 대박나길 바랍니다. 산유수 바위솔 정원님, 아, 빵 축하드립니다. 이게 이거 스카치테이프가 잘 안 떨어져 갖고 힘이 들어가네요. 자, 이제 여기다 하나 메모를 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저기 했고, 한 분 레드 오디티. 자, 써놓겠습니다. 레드 ODT. 레드 ODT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자, 이제 21번 뽑았고, 자, 보시다시피 21번을 뽑았고, 맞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둘, 넷, 여섯, 여덟, 열. 자, 21번, 이제 마지막 한 번, 단 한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한 번의 기회를 위해서 여기는, 예, 대박 아니면 쪽박입니다. 자, 뽑겠습니다.
자, 이분 누군가요? 다율농원님, 정년퇴임 후 정원 가꾸기 시작한 정원 초보자입니다. 나눔 감사드리며 오픈도 축하드립니다. 다율농원님 대빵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장원입니다. 레드 오디티. 여기 자 보시고 레드 오디티가 오늘 다율농원님 선택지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 내려놓고 카메라를 가까이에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쪽부터 왼쪽부터 하겠습니다. 박순남님, 인주자야농원님, 손강산님, 서미옥님, 가재울바위솔정원님, 권짱님, 성공한덕후님, 장미화님, 꼰대TV님, 김기환님, 이종근님, 꽃담바다님, 김순례님, 매란이님, 박명숙님, 평화랜드야생화님, 모아님, 강영순님, 서정희님, 김미선님, 산유수바위솔정원님 21번째 됐고요. 여기 22번째 오늘 여기 다율농원 레드오디티입니다. 다율농원님 레드오디티 당첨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 다 같이 축하드리면서 제가 이제 여기다 다 댓글을 달아드릴 텐데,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문자를 제 전화번호 010-6298-2119, 제가 거기다 전화번호는 화면에다 영상에다 넣겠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여기에 지금 요 대명, 유튜브명하고 본명, 주소, 전화번호 이렇게 해서 저한테 오늘 내일 중으로 부지런히 주시면은 제가 월요일 아침에 바로 여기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성원해 주신 우리 댓글 달아주신 95분께 모두 다 드리고 싶지만은 그럴 수는 없으니까 어떡합니까? 그죠? 앞으로 저 청양바위솔정원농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밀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